안녕하시기. 오늘은 제가 테트리스를 가지고 왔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오. 근데 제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는데 걔가 연하인데 좀 귀여워요. 그녈 해보고 싶었나요? 이어서 다시 게임할게요. 제가 완판을 해볼게요. 아마도요.
Great.
쥐기네 이올간지. 다음에는 구십구 바 가져와 볼게요.
Good.
완판, 간지나요. 또 완판 저간지나죠? 또 완판, 저 좀 잘하는데. 아, 그리고 오늘의 영어 임티는 비유디오더블유비디오와이더블유제이인데 딱히 뜻은 없고 그냥 적으면
Great.
오해하지 마라탕.
Are you okay? 안녕하하유시라 핑빵퐁. 오늘 주인장이 냅다서 데려옴. 큐큐큐큐큐.
봄날처럼 샤랄랄라랄라 어, 내 가슴 속 가득 채운 널 사랑해. 그리고 설레는 맘 사랑은 다가와 물가에 비친 모습처럼 내 가슴 속 가득 채운 널 사랑해. 그리고 설레는 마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제는 모두 다 모두 다 줄 거야.